지금도 너무너무 좋은 자원, 너무너무 비싼 자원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 아프리카에 있잖아요. 근데도 너무 못 사는 국가들을 보면 아니 지금 이 시대에 저 중요 자원을 가지고도 왜 저렇게 발전을 못할까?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사실은 있거든요. 왜 이럴까요?
근데 저는 사실은 여기서 그 아프리카라고 하는 이 거대한 대륙을 어떤 하나의 어떤 객체로 설정하는 그런 인식 자체에 좀 문제의식을 느끼거든요. 사실 이 아프리카는 정말 큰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뭐 정치체로만 따지면 거의 60개의 정치체가 있고 인구도 지금 뭐 한 15억 정도 되고 넓이도 약 한 3천만 제곱킬로미터. 이게 얼마나 크냐면 아프리카 최북단에 있는 카이로에서 남아공에 있는 요하네스버그까지 가는 거리가 서울에서 바그다드까지 가는 거리예요.
와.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의 어떤 지역으로 상정하는 것 자체가 사실 저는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너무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중국보다 인구가 적네요.
근데 그게 사실은 우리가 지도에서 보기에는 아프리카가 안 크게 보이잖아요. 사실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도가 잘못돼서 그러는 건데.
그죠? 좀 비율 때문에 마치 러시아는 어마어마하게 커 보이고 아프리카는 좀 작아 보이는 경향이 좀 있죠.
네. 네, 네, 너무 작아 보이죠.
근데 아프리카의 인구가 사실 중국보다 적긴 한데 이게 아시아가 너무 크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아시아 이어서 대륙 인구 순으로는 아프리카가 이제 두 번째죠. 유럽 같은 경우는 10억도 안 되니까요.
임 교수님이 더 잘 아시겠지만 프랑스가 아프리카 지배를 많이 하면서 프랑스가 항상 Françafrique라고 그러거든요. 프랑스 아프리카라고. 특히 어디냐면은 그 사헬 지역이라고 그래가지고 남과 북 아프리카 사이에 있는 그 사하라 사막 지역 이쪽에 있는 국가들이 거의 다 프랑스의 지배를 많이 받았어요. 북아프리카도 많이 받았지만 이쪽 지역에서 프랑스가 지금까지도 사실은 무기 대주고 착취하고 그렇게 해왔건데 이번에 이제 국가들이 러시아의 도움으로 프랑스를 공격을 해가지고 프랑스를 쫓아내고 있어요.
오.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방법이 프랑스의 영향력이 빠지고 있고, 그다음에 이 나라들이 전에 같았으면 다 착취당하던 건데 초콜릿의 원료가 되는 카카오를 이제 제값을 받는다든지 그러면서 좀 아프리카가 좀 깨고 있긴 합니다.
근데 그렇게 따져보면 미국의 영향을 받은 나라들은 조금 빨리 잘 살게 되고 유럽의 식민을 좀 받은 나라들은 좀 못 벗어나고 이런 게 좀 있는 건가요?
뭐 미국의 영향을 받은 나라 중에 잘 사는 나라 우리밖에 더 있나요?
근데 사실 우리가 세계적인 맥락을 보면 그러니까 과거의 제국주의 시대 때 피식민을 경험했었던 국가들 중에서 일반적인 의미로 잘 살게 되었다라고 할 수 있는 국가가 거의 없죠.
우리밖에 없나요?
한국이랑 뭐 대만,
한국이 독특하죠.
이게 미국이 뭐 중요하고 한 것보다는 그러니까 어느 시기에 어떤 맥락에서 미국의 지원을 받은 나라가 이제 아시아에서는 싱가포르, 대만, 대한민국 남쪽이죠. 그다음에 일본.
필리핀.
다 공통점이 뭐냐면 냉전 시대에 공산주의 진영의 최전선에 위치한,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미국이 전략적으로 뭐 착해서 지원해 준 건 아니고요. 뭐 국가가 무슨 뭐 소꿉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해관계가 분명히 있었으니까 지원을 해줬고, 근데 네 나라가 다 특징이 있는 게 대만 오랫동안 독재였었죠. 싱가포르 리콴유 몇 년간 했나요?
지금도 아닌가요? 지금도.
한국도 비슷한 시기에 군부 독재, 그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도 오랫동안 일당 독재. 그러니까 정치가 어떻게 되던 이들이 공산주의 세력의 팽창을 막는 역할을 하는 어떤 첨병 역할이었고, 이거를 지원한 게 이제 미국 시장이죠. 미국에서 이제 한국에서 뭐 면제품 만들면 거의 전량 미국에서 사 줬잖아요.
그걸로 이제 경제 발전시켜주고, 그래서 뭘 주입시키냐면 이제 소비, 미국식 이제 소비 자본주의 문화를 이제 세례를 베풀고 이제 거기에 이제 뭐 이런 표현을 쓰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길들이게 만들어주고, 그래서 우리나라 경제 성장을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 경제 성장에서 반드시 이해해야 될 게 저는 냉전인 것 같아요. 70년대 근대화가 성공할 수 있었던 거는 뒤에 미국이 있었던 거고, 미국이 그렇게 지원해 줬던 거는 그 시기가 냉전이었기 때문에 그 팽창을 막으려면 어쩔 수 없이 이 지역을 지원해 줘야 되고, 근데 그 안 니들이 그 안에 정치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미국인 나는 I don't care.
사실은 그게 문화재에서 봐도 그런 게요. 저희는 45년도에 해방이 되고 나면은 곧바로 우리는 남한에 있는 모든 문화재나 고고학 발굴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해방됐기 때문에 우리가 한 줄 알잖아요. 전혀 안 그래요. 미군정이었어요. 3년 동안. 그래서 미군정의 이제 중사, 하사 이런 사람들이 우리나라 박물관, 문화재 이런 것들을 하면서 심지어는 우리가 직접 발굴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일본 사람을 일본 돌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목적이 한국을 독립된 국가로고 너희들은 문화가 있다 이렇게 인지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역사에 대해서 전혀 무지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그때 어땠냐면은 좋은 예가 서울하고 개경에다가 미군 막사를 지어야 되는데 질 데가 없는데 한가운데 빈 땅이 좋은 데가 있는 거예요. 그게 만월대하고 경복궁이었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한국에 대해서 몰랐던 것이었죠. 근데 그것이 그 뒤에 전쟁이 끝나면서 바뀌는 거예요. 아, 한국은 이렇게 했다가는 우리 안 되겠다라고 해서 정말로 한국을 최대한 키워야지만 우리가 같이 된다라고 하는 게 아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냉전이라고 하는 것, 그게 아마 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냉전 엄청 크죠. 예를 들면 아프가니스탄의 탈레반이 집권하는 거에서 배경이 되는 게 미국이 소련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소련이 1979년 12월 24일 아프가니스탄 침공을 하는데 그것도 미국이 유도를 해요. 이건 제 말이 아니라 당시에 그 안보보좌관이 브레진스키가 한 말입니다. 왜 소련을 거기를 끌어들이려고 그랬냐면 미국이 가장 치욕적인 게 베트남 전쟁이니까 소련판 베트남 전쟁을 한번 보여주고 싶다는 거고, 그래서 끌어들였고 결국에는 미국이 반소련 항쟁을 하는 무자헤딘, 소위 말해서 이슬람 극단주의자들까지도 해가지고 다 돈을 댔잖아요. 그래서 이겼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 90년대 끝난 다음에 프랑스 기자가 브레진스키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도덕적 책임감을 느끼지 않느냐. 미국이 그래서 지금 아프가니스탄이 탈레반 정권에 들어섰는데 그래서 여성들도 억압받고 그러는데 도덕적 책임을 느끼지 않냐 그랬더니 브레진스키 한 말이 있어요. 왜 우리가 그걸 책임을 느껴야 되냐? 우리는 목적을 달성했다. 우리는 소련을 깨기 위해서 한 거고 소련이 물러갔지 않느냐? 우리는 그걸로서 우리는 목적을 달성했다. 미국의 움직임들은 냉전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그 틀 안에 있었던 거고요. 다만 우리 국민들이 똑똑해가지고 발전을 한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어떤 극비 문서가 공개가 되면서 정말 미국이 관여했다라는 사실들이 많이 공개가 됐었죠. 근데 전 세계 국제 정치는 굉장히 냉엄하고 본인 자국의 이익이 관여가 된다라면 정말 어떤 것들도 행해지는구나라는 거를 저희가 알게 된 건데, 근데 왜 아프리카는 항상 여기에서 이 뒷전일까라는 생각도 사실은 좀 있기는 있는 것 같아요. 이 커다란 땅덩이에 이 수많은 아이들이 있는데, 저희가 지난 시간에 저희 녹화 끝나고 이제 임 교수님께서 그 얘기를 하셨는데 아이들이 마녀사냥을 당하고 있다. 그럼 왜 도대체 거기서는 왜 아이들이 마녀사냥을 당할까? 그리고 예전에 벨기에가 지배를 했을 때 아빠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손목이 잘려나가고, 그걸 보면 좀 유독 심한 대륙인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들긴 해요.
근데 유럽의 입장에서 보면 아프리카에 유독 심하다고 하셨는데 사실 더 심하게 한 건 남미거든요. 남미 원주민의 90%가 사실 유럽인들이 아메리카 지역에 진출한 이후에 90% 사망해버렸어요. 물론 대부분이 이제 전염병이긴 하지만 또 그 외 나머지 무슨 은광산에서 강제노동하고 사탕수수밭에서 강제노동하고 그걸로 인력 모자라니까 이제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들여오기 시작한 거고, 동양한테는 왜 안 그랬냐. 근데 15세기 이전까지만 해도 문명의 수준을 줄 세우면 사실 유럽은 저기 동양 밑이거든요. 인구수만 봐도 유럽의 대도시가 10위권 안에 들만한 도시가 1500년대까지만 해도 아마 없을 거예요. 거의 대부분 이제 동양이고, 아까 뭐 잠깐 전 시간에 화장실 얘기도 했는데 청결이나 위생 상태 또는 평균 수명, 농업 생산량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보면 서양이 동양에 비해서 훨씬 뒤져 있었고, 그래서 동양은 환상을 좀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국에 대해서는 이제 환상이 되게 컸고, 사실 아편전쟁 시작하면서 영국인들도 그 정도일 거라고는 기대를 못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쉽게 무너질 거라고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아프리카는 왜 이렇게 못 사냐라고 묻는 마찬가지입니다. 남미, 오스트레일리아, 시베리아 공통적으로 원주민들이 다 멸종됐기 때문에 그들이 지금 안 남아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아프리카가 백인들이 살 수 있는 땅이었으면 이미 다 백인들로 대체가 되었을 가능성도 있겠죠. 그러지 못하니까 남아있고 계속 이렇게 핍박받고 있으니까는 아, 왜 이렇게 아프리카만 이렇게 못 사냐, 아예 그냥 replace가 돼버렸지 않습니까, 다른 나라들은. 근데 동양은 지금 말씀하신 것도 가장 앞섰고, 또 하나 제 생각의 특징이 동양은 그 인구 집약적으로 모여있기 때문에 이들을 쉽게 이렇게 대체할 수가 없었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 일단 문자들도 상당히 발달돼 있었고요.
이거 굉장히 새로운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당연히 동양은 문명도 문화도 그들에 비해 절대로 뒤처지지 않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들이 함부로 와서 막 공격하거나 할 수 없는 상태임을 일단은 전제로 두고, 남미 지역을 보면 가서 뭔가 이들을 핍박하거나 하기 전에 도착했더니 싹 죽어버렸어요. 어? 이런 상황인데 아프리카 지역은 굉장히 생명력도 강하고 살아남아서 끝까지 뭔가를 버티고 버티는 사람들인데, 유럽인들이 살기에는 아, 여기서는 못 살겠다. 그래서 아프리카인들은 계속 거기서 살아남아서 뭔가를 착취하게끔 버티는 모습을 우리 눈에 계속 그게 보이니까 이런 느낌도 있네요.